엄마, 짜장면,
짬뽕,
콜라,
산,
바다, 아,
따,
가을,
블랙,
블랙, 파워 성량,
파워 성량,
애절함,
달달함, 허스키,
전 아니지만 네, 허스키, 정신력,
감미로움,
감미로움, 클래식,
센세이셔널, 칭찬. 나도 사실 독서를 끊었거든. 독서를 나오게 만드는 사람이 있으면 독설이 나오는 거지 뭐.
아,
하이라이트. 퍼포먼스 장인.
퍼포먼스 장인. TOP 100 귀 예능 신. 뭐 귀신?
예능 신.
캡틴 댄스 챌린지, 캡틴 챌린지.
캡틴 챌린지 댄스. 뭐냐. <laughs> 불안하다.